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는데, 일단 욕을 먹더라도 재건축을 좀 활성화해야 되겠고, 그거를 조금 더 한 10년치 계획을 세워놓고 방학 계획표, 시간표 짜듯이 좀 해야 된다는 말씀일까요?
해야 되는 거고, 지금은 지어진 지 30년밖에 안 됐지만 당신 이 아파트도 20년 후에는 하려고 할 거 아니야.
예. 네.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20년 후에는 다른 아파트들 하느라고 몰리기 때문에 얘는 안 되잖아요. 그러면 30년밖에 안 됐지만 해라.
네.
즉 재건축 연한을 25년만 되면 해라. 근데 하겠습니까?
그것도 돈이 돼야 하는 거고, 그렇죠?
그것도 돈이 돼야 하는 거고.
예.
그런데 저 선생님 소변 안 마려운데 저 4교시 끝나고 가고 싶어요가 당연히 있을 거 아니겠어요.
네네네.
그러면 빨리 그래도 1교시 끝나고 가게 하려면 인센티브가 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어요? 빵이라도 하나씩 나눠주면서 화장실 가라고 해야지. 아니, 다른 답이 있냐고요.
네.
뭐 나고야에다 다시 지어요. 그러면 이거 부수고 지어야 되는데, 아니 웃을 일 아니라니까요.
어, <laughs>
그러니 심지어는 지금은 불행히도 우리가 과거에 집이 모자라서 갑자기 집을 지었는데 하필이면 그 집이 갑자기 짓는 바람에, 또는 우리의 눈높이가 우리가 빠르게 선진국이 된 바람에 더 이상 그때 지은 집에서는 우리의 이상을 실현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린 어찌 보면 불행한 결과이니 빨리 계획을 잡고 지금부터라도 20년밖에 안 됐어도 저희 재건축하겠습니다 하면 얼른 하세요가 돼야지 되는데, 당연히 그러면 집값도 또 오르겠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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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긴 설계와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밖에 될 수 없는 상황을 정치인도 이해하고 대통령도 이해하고 국민들도 다 이해해서 이거는 이렇게 하는 수밖에는 답이 없을 것 같으니 그 사이에 집값이 오르는 건 어쩔 수 없겠구나. 그러나 안 하면 더 오르겠구나.
음,
안 하면 더 오르는 거니까 어쩔 수 없이 하자. 그 과정에서 이런 부작용이 있을 텐데 이거 어떻게 할 건지 서로 터놓고 얘기해야지. 그런데 지금은 빨강색 땅과 파란색 땅이 반반이니까 저 죄송하지만 이렇게 하면 집값이 오릅니다. 그러면 저놈이 무능해서 올리는 겁니다. 우리한테 맡겨주시면 안 오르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올 테고, 그거를 그럼 국민들이 다 이해하고 아 이거는 누가 맡아도 마찬가지겠구나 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지금은 집 있는 분과 없는 분이 나눠져 있고 재건축 아파트가 오른다면 저도 배 아픈데요.
음, 음,
<laughs> 그러니 심지어 그게 다주택이야? 뭐 그러면 당연히 그건 안 돼. 뭐 당연히 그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충분히 이해는 되지만 내가 못 거두는 이익을 남이 거둘 때 그 이익이 충분히 정당하고 일반적인 거라는 걸 이해하고 용인을 해주는 그런 뭔가 사회적인 문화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이거는 솔직히 남 잘 되는 거 배 안 아픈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음.
삼프로TV 잘 되니까 배 아프잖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 사회는 큰일이에요. 그래서 좀 부유한 분들도 절대 재산의 다과 소득의 높낮이에 따라서 사람들 함부로 멸시하고 말 함부로 하면 안 되고, 사람은 말 한마디에 기분 나쁜 거니까.
음, 그쵸.
또 반대로 그냥 재산이 많고 소득이 많다는 이유로 공격하고 미워하고 질시하는 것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우리는 뭐 분명히 다 어른들인데도 애들보다 더 심하게 싸워요.
음, 네.
그러니 뭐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굉장히 두렵습니다. 이런 숙제를 빨리 해야 되는데 재건축 재개발은 오히려 하자고 주장하는 쪽을 적폐고 뭐 친부동산 업자고, 지난번에 저 나왔을 때도 댓글에 뭐 많잖아요.
네. 음,
저건 다주택자를 옹호하는 놈이다. 제가 굳이 뭐 옹호해서 얻을 건 없겠으나 구조상 우리나라는 다주택자를 더 육성해야 다주택자들끼리 경쟁을 하는 과정에서 집도 더 많이 지어지고 이미 지어진 집은 항상 공급으로 작용해서 전세값도 떨어뜨리는 효과가 나오고 월세값도 떨어뜨리고 집값도 궁극적으로 떨어뜨리는 효과가 나온다. 마음이 안 좋다고 하더라도 그걸 그런 식으로 규제하면 안 된다. 우리는 집을 사서 얻는 소득에 대해서는 불로소득이라고 생각하고 그거를 왜 두 채 세 채 사냐라고 생각하지만 한 채만 있는 분도 결국은 마찬가지로 불로소득이에요.
네.
미국에는 그런 제도가 없는데 예를 들면 미국에서는 집이 한 채밖에 없잖아요.
네. 네.
근데 내가 그 집에 안 살잖아요. 그리고 세를 주고 나는 세를 얻어서 살면 한 채밖에 없는 집, 이 집도 내가 한 번도 산 적이 없어.
네.
내지는 1, 2년밖에 안 살았어. 다 세 줬어 라고 하면 이 집은 팔았을 때 생긴 양도세를 다주택자가 팔았을 때 생긴 양도세와 동일하게 매깁니다.
네. 오, 네네네.
집 한 채라도. 컨셉은 미국은 그런 거예요. 집이 한 채라도 좋고 열 채라도 좋고 뭐 관계없다.
네.
네가 거주한 집 메인 하우스에는 우리가 세금 혜택을 줄 거야. 우리가 1가구 1주택 비과세 해주는 것처럼. 근데 네가 거주하지 않은 집은 1주택자든 2주택자든 3주택자든 그건 거주하지 않는 집에 대한 세금을 합당하게 내.
음, 음,
그런 거예요. 물론 그 세금이 무겁지는 않아요.
네.
근데 우리나라는 그래서 결국 1주택에 거주하지 않는데 그 집을 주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음,
집값 올라가면 나 이거 먹고 싶다는 거잖아요.
네.
나쁜 욕심 아니죠.
음,
근데 그거는 봐주고 그게 두 개면 안 된다는 그 무슨 컨셉입니까 그게?
음,
다 바뀌어야 될 게 굉장히 많고 사고방식을 좀 전환해야지 우리가 빨리 해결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국민들이 이런 얘기에 대해서 들으시면 기분부터 나쁘고, 특히 이런 얘기를 좀 예를 들면 호감 가는 분들, 뭐 정우성 그런 분들이 좀 해주면 그래 그건 뭐 맞는 말인 것 같다라고 하는데 이 프로가 나와서 그런 얘기하니까 더 싫잖아요.
그쵸. 예.
그죠? 아이 저 친구는 저거 안 그래도 평소에도 마음에 안 드는데 아 이게 뭐 틀린 말 같지는 않으나 왠지 틀려 보이는데 뭐 이런 느낌.
아니죠. 그래서 더더욱 사람들이 이프로님의 생각을 듣고 많이 놀라하는 것 같아요.
뭐 생각을 못했던 방향일 수도 있고요.
네네네.
실제로는 뭐 제가 뭐 저만 아는 얘기가 아니라 다 아는 얘기인데 지난 정부 때는 두려워서 못했고 이제 정부가 탄압해서가 아니라 그 댓글들이 두려워서 <laughs> 못했던 것 같고, 예를 들면 그걸로 먹고 살아야 되는 분들일 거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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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상승기에 또 취해 있었고.
그렇기도 하고, 또 지금은 저는 이 재건축 재개발을 빨리 하지 않으면 큰 문제가 생긴다는 이건 아마도 생각 못하고 있는 분들도 꽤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인구가 줄어드는데 계속해서 과거의 집을 똑같이 다 재건축 재개발을 하면 백채가 또 새로운 백채가 되는데 사람은 줄어들지 않느냐.
네.
그럼 향후에 집값은 또 오르기는 힘들 거고, 그럼 집값이 떨어지는데 또 그만큼의 재건축 재개발이 또 활성화될 수 있을 것이냐. 이게 사실 좀 꼬리에 꼬리를 물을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인구가 앞으로 줄어들면 집에 대한 수요는 분명히 줄어듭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외곽 내지는 지방에 있는 집들이 길게 보면 불안합니다. 길게 보면 불안하다면 그 불안감은 단기로까지 끝없 전염이 돼서 집값 오르는 게 쉽지 않을 겁니다.
네.
물론 그때그때 집값은 여러 요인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 아마 인구가 이렇게 가파르게 줄어들면 우리나라는 전 국민이 어느 한 곳에 그냥 몰려서 사는 나라가 될 가능성도 높고, 실제로 많은 나라들이 그렇게 사는 나라들이 꽤 있습니다. 호주나 캐나다의 지방으로 가면 집값이 굉장히 저렴한데 굳이 밴쿠버나 뭐 이런 곳에 와서 그렇게 수억씩 차이가 나는 집을 굳이 구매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네. 직주 근접 뭐 이런 건가요?
오히려 인구가 줄어들수록 사람들은 흩어져서 살 수가 없어요.
네.
그때쯤 되면. 최소한 반찬 가게랑 약국이랑 문방구는 동네에 있어야 살 거 아니겠어요. 그러려면 인구가 많아야 된다고요. 근데 인구가 점점 줄어들면 지방 소도시에 살던 분들도 지방 소도시에 못 살아요. 병원 없지, 약국 없지, 문방구 없지, 정육점 없지, 마트 없잖아요. 어떻게 살아요, 그러면? 그러면 마트 주인은 그 도시가 싫어서 떠나나요? 아니, 인구가 줄어들어서 하루 종일 계산대 앞에 있어봐야 내 입에 풀칠이 안 돼. 그럼 접고 가야 되죠. 어디로 가겠어요? 사람 많이 모여있는 곳으로 가죠. 결국은 그래서 우리는 대도시로 다시 몰려서 살 수밖에 없다. 인구가 줄어들면. 그래서 대도시의 집은 그래도 필요합니다. 인구가 줄어도. 인구가 줄어드는 건 맞고 전체의 주택 수요는 줄지만 대도시의 주택 수요는 심지어 늘 수도 있습니다. 그런 말씀을 하나 드리고 싶고, 인구가 줄던 안 줄던 서울에 있는 50년차 아파트는 다시 지어야 돼요. 안 지으면 그게 위험한 위험물이 돼요.
흉물이 되죠.
그러니 인구가 늘던 줄던 어쨌든 해야 돼요.
어쨌든 해야 되니까 이건 인구가 주는데 재건축 재개발 안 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하는 질문은 좀 다른 거고요. 다만 아주 미세하게 생각을 해보면 그런 건 있습니다. 제가 일기 신도시 5군데에 있는 거를 한꺼번에 재건축을 하려면 예를 들면 일산을 다시 밀고 재건축을 해요. 그럼 일산에 거주하던 분은 최소한 3년은 어디 가서 살아야 되는데 어디 가서 살죠? 가까운데 뭔가 있어요? 일산 바깥으로 나가면 허허벌판이잖아요.
네.
논에다 텐트 치고 사나요? 다 파주 가서 살라고 하면 파주에는 빈집들이 기다리고 있나요? 서울로 들어와서 살아요? 어디 빈집이 있어요? 이런 걸 하려면 재건축을 하려는 어떤 집단적으로 모여있는 도시 근처에 재건축 이주용 임시주택을 지어야 돼요. 그냥 근처에 대충 가서 좀 살다가 오시면 안 됩니까는 아파트 한 서너 채 재건축할 때는 그냥 동네에서 여기서 사세요가 되죠.
되겠지만, 네.
근데 집단적으로 빨리 한꺼번에 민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나라는 1년에 아파트 5만 채를 멸실한 적도 없는 나라다. 그런데 전국에 200만 채가 한꺼번에 지어지고 한꺼번에 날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걸 10년간에 걸쳐서 늘려서 재건축을 해봐야 20만 채씩 10년간 매년 부숴야 되고 20만 채씩 부수다 보면 새 아파트는 안 지어졌는데 또 부수고 또 부수고 3년치는 부숴야 되잖아요.
네.
아파트 지는데 3년은 걸리니까.
네.
갑자기 있었던 집 60만 채가 없어지는 일이 우리나라에선 발생한다. 한 번도 우리가 겪지 못한 일이니까 어딘가에 60만 채가 임시주택을 지어놔야 된다는 말이에요.
네.
그렇죠?
안 그러면 전월세 가격도 막 움직이고 또 집값으로 움직일 수 있고.
그러니까 당연히 길에서 자게 생겼어요.
네, 네.
그러니까 여기에 재건축을 해야 되면 여기 옆에, 그렇다고 일산 재건축을 하는데 김천에다가 지어놓으면 됩니까? 일산 옆에 지어야 될 거 아니겠어요.
네, 네, 네.
분당이 재건축을 하려면 분당 옆에 뭘 또 지어야죠. 분당 옆에 어디 그냥 대충 가서 살 수 없나요? 한두 채야지 살 수 있죠. 다시 지어야 된다고요. 그래서 3기 신도시가 지금 저쪽 서울에 뭐 저 외곽 쪽에 일산 가까운 곳에 지어지고 있잖아요.
네.
그것 때문에 지은 건 아닌데 그거 다 지어지면 아마도 일산의 재건축을 위한 임시주택으로 쓰일 거예요. 분당을 재건축을 하려면 아마도 제 생각엔 성남 구도심에 재개발을 해서 얼른 밀고 아파트를 지어서 여기, 근데 원래 살던 분한테 줘야 되는데 못 주고 분당 재건축하기 위해서 집 부서진 분들 임시로 3년 들어가 사시고 나가시면 들어가서 사시고 이런 짓을 해야 된다고요. 그런데 아까 그런 걸 다 하고 나면 보세요. 일산에 살던 분들 재건축하려고 이제 밀어버리고 나서 남는 집을 임시주택에 살게 하는데 그 임시주택이 대충 날림으로 지은 집이면 안 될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거기도 진짜 정상적인 집을 지어야 돼요. 그랬다가 빠져나오면 거기가 빈집 되죠.
네.
그러니까 전국에 이렇게 200만 초를 짓는 과정에서 생기는 임시주택들은 빈집이 되는데 생각해 보세요.
네.
목동 아파트 재건축하느라고 밀어서 지어야 되니까 그 근처에 빈집을 지으면 어디 짓겠어요? 뭐 마곡이나 뭐 서울에 빈 땅이 어디 있습니까? 여의도 시민공원이라도 밀고 아파트 지어야죠.
네.
그러면 그거 끝나고 나면 여의도 시민공원에 빈 아파트가 있는데 이게 인기가 아니겠습니까? 서울에 가까이 있으니까. 일산 옆에 있는 신도시 아파트들은 지금은 갑자기 이제 재건축하느라고 손님들이 와서 살고 가시다 지금 비었네? 라고 하면 거기부터 채우겠죠. 위치가 좋으니까.
그렇죠.
그러면 파주나 그 외곽에 있는 아파트들은 공동화된다고요. 그렇게 되면.
음.
전국의 200만 호를 다시 짓는 과정에서 꼭 필요한 임시주택 60만 호 정도가 추가로 지어져야 되니 이거는 주택 수요 때문에 짓는 게 아니라 재건축 재개발 과정에서 난리가 안 나게 하기 위해서 임시로 지어놓은 건데, 근데 결국 그 집이 우리가 사는 집들이 될 거예요.
음.
이대호 대표님도 거기 가서 살게 될 거고 저도 야, 이만하면 좋네 하고 살게 될 거면 본의 아니게 과잉 공급이 되겠죠.
네.
임시주택 짓느라고. 그러면 이제 외곽에는 그 숫자만큼 비게 되니까 더욱더 외곽의 아파트를 영끌해서 사는 건 가격대가 나한테 맞는 게 그거밖에 없는데 어쩌란 말입니까? 라고 하면 참 답이 없는데 신중하셔야 될 것 같다. 여러 요인들이 장기적으로 봐서는 쉽지 않은 상황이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재건축 재개발을 이제 앞으로 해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이런 얘기까지 하기는 참 어려운데 표현을 좀 중화해서 잘 해드리면 당신은 조회수 늘리고 욕은 내가 먹잖아 이 사람아.
네. 세게 하셔도 됩니다.
<laughs>
좀 중화해서 표현하신다면.
표현하면 재건축이라는 게요.
네.
아파트를 재건축한다는 건 굉장히 많은 양보와 인내를 필요로 합니다.
네.
이제는. 예전에는 내 집 새 집 하나 새로 생기고 내가 4억을 먹는지 5억을 먹는지 가지고 싸우는 일이라서 아이 됐어 4억만 먹을게 대충 대충 넘어가.
네.
그래도 4억이 얼마야 이게 되지만 지금은 대출을 받아서 부담금을 내고 들어가면 도대체 얼마 남은 건지 계산이 안 되는 이런 치열한 상황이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치열한 계산하는데 저놈은 아무래도 샤시업자한테 뒤에서 먹은 것 같은데?
그렇죠. 네.
라는 생각이 들면 계속 분쟁이 생긴다고요.
음.
이분은 안 먹었는데 억울할 거 아니겠어요.
네.
예전에는 됐다 이런 일 하면 또 먹기도 하는 거지 뭐 나도 4억 벌었으니 됐다 되는데 난 대출 받았잖아요.
네, 네, 네.
이제 많은 아파트들이 다 그렇다고요.
아. 아하.
그러니 굉장히 치열해지고 그 과정에서 인내와 양보와 혹은 합리와 겸손과 이런 게 되는 곳은 그나마 잘 진행이 될 텐데 몰라. 하여튼 내가 피해보는 건 죽어도 안 돼. 이판사판이야. 끝내. 라는 일이 자주 벌어지는 곳은 되다 안 되고 되다 안 되고 되다 안 되고 되다 안 될 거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곳은 잘 되고 어떤 곳은 안 될지를 가만히 들여다보시면 아, 여기는 쉽지 않겠구나. 이거는 사실은 인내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소득과 자산의 문제입니다. 여윳돈들이 좀 있으신 분들은 그래, 뭐 3억 내고 재건축하다가 아, 저분 일 잘 못하는 것 같은데 됐다, 회사 일도 바쁘고 참자가 되는데, 그게 안 되는 분들이 같이 섞여 있는 곳은 잘 안 될 거예요, 분명히. 잘 안 될 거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도 재건축이 되고 안 되고 하는 지역도 지금은 서울도 허가 도장만 찍어주면 다 될 것 같죠? 그것조차도 양극화가 될 겁니다. 그래서 어디는 새 아파트가 잘 들어서고 어디는 지지부진해서 60년차 아파트가 그대로 있고, 정부가 중간에 나서서 뭘 어떻게 해줘요? 둔촌주공 싸우는 거 보면서 지금 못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일이 계속 벌어질 것이니 재건축 재개발은 규제할 게 아니라 빨리 하지 않으면 이제 5년, 6년 후에 저 같은 얘기 하는 사람이 점점 많아지겠죠.
네.
지금은 오늘 들은 얘기 저거 되게 처음 듣는 얘기인데 2% 저거 맞아? 저 친구 하는 얘기는 하여튼 10마디 들으면 한 9마디는 믿기지가 않아.
약간 이상론 같기도 하고.
<laughs> 어? 그런 느낌이 드시죠?
네. 네.
이런 얘기 비슷한 얘기 하는 분들이 자꾸 많아지기 시작하면, 그러니까 제가 얘기할 때는 안 믿으시다가 이제 정우성 씨도 얘기하기 시작하고 뭐 하면 이제 믿게 되실 겁니다. 믿으면 이제 아, 그러네. 그럼 어떡하지? 야, 근데 보니까 이거 재건축 잘 안 될 것 같은데 계속 규제하고 있고, 야, 지금이라도 빨리 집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안 그러면 살 집도 없겠네? 이런 생각이 불붙기 시작하면 지금은 야, 어떻게 사람 사는 집이 그렇게 막 십몇 억씩 가냐? 라고 해서 잠깐 쉬고 있으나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불똥이 튈지. 그러니 내년에 집값이 어떻게 될까요? 후년에 집값이 어떻게 될까요? 뭐 이런 한가한 질문 하지 말고 그거 어떻게 되든 되겠죠.
네.
앞으로 10년 후가 되면 바로 닥치게 될 우리의 숙제를 실제로는 지금부터 해야 됩니다. 1교시 끝나고 단체로 화장실 가야 된다고요.
맞습니다.
실제로 그런데 꽤 많은 분들이 이런 류의 걱정을 안 하는 게 아닙니다.
예.
합니다.
네.
하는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이 문제 어떻게 풀지가 참 답이 없는 거예요.
거기서 막히는.
국민들이 이해를 안 해주시고 못 해주시고 표로 심판하니까 뭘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네.
이거는 우리 모두의 숙제다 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문제는 그래, 그럼 재건축 재개발을 활성화시키자.
라고 말씀해 주신 거고. 예, 예, 예. 네. 네, 네, 네.
하자.
네.
그러나 용적률 더 주고 많이 빨리 지어야 되거든요.
예.
그래야 임시주택까지 지어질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러면 그 아파트의 가치가 올라가겠죠. 같은 땅에 더 많은 집이 지어지는 그 땅의 가치는. 그러니까 재건축 재개발 지역의 집값이 많이 오를 텐데 저놈들 이익에, <laughs> 죄송합니다. 저분들 이익의 상당 부분은 공적으로 흡수해야 한다. 안 돼. 그렇게 특혜주면 안 돼. 하지 마.
라고 하면 또 지연되는 거예요.
그렇죠. 또 못하죠.
또 못하죠.
그럼 우리도 안 해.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겠죠. 바로 그거예요.
그렇죠.
그럼 우리도 안 해. 이렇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우리에게 있어서 재건축과 재개발을 했을 때에 나라에다 갖다 내야 되는 돈이라고 하는 건 집값이 새 아파트 됐으니까 올랐겠죠.
네.
올랐으면 팔고 나면 양도세 내야죠. 그 양도세 내는 게 우리 모든 국민들이 그래 그거는 내야 돼 라고 생각하는 세금의 수준이에요.
음. 네.
근데 그거보다 더 내라고 하잖아요. 지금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금.
예.
이걸 왜 더 내야 되지부터는 당연히 생각이 들겠으나, 아, 이거는 전 세계에 누구도 내지 않는 세금이고 이걸 내라고 하면 재건축 재개발이 잘 안 되겠구나. 잘 안 되면 초조한 건 정부겠구나.
음.
집값은 오르니.
네.
그럼 결국은 이건 풀겠구나 라는 계산을 하면 그래 잠깐 기다리지 뭐 라고 하는 계산이 합리적이지.
음.
아휴, 그래도 나라 위해서 우리가 좀 손해보고 재건축합시다 라가 되겠냐고요.
음.
그러니 그분들에게 있어서는 생기는 차익의 상당 부분을 공익으로 회수하고 싶은 마음은 이해가 되나 회수가 안 될 겁니다. 안 그러면 우리나라의 체제를 다 바꿔서 압수, 동무 손들어 <laughs> 아파트 있어? <laughs> 이거 해야 된다고요. 그거 아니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그렇죠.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고요.
인간 본성을 이해한다면.